안드레아의 집으로 가셨다. 그때에 시몬의 장모가 열병으로 누워 있어서 사람들이 곧바로 예수님께 그 부인의 사정을 이야기하였다. 예수님께서 그 부인에게 다가가시어 손을 잡아 일으키시니 열이 가셨다. 그러자 부인은 그들의 시중을 들었다. 저녁이 되고 해가 지자 사람들이 병든 이들과 마귀 들린 이들을 모두 예수님께 데려왔다. 온 고을 사람들이 문 앞에 모여들었다. 예수님께서는 갖가지 질병을 앓는 많은 사람을 고쳐주시고 많은 마귀를 쫓아내셨다. 그러면서 마귀들이 말하는 것을 허락하지 않으셨다. 그들이 당신을 알고 있었기 때문이다. 다음 날 새벽 아직 캄캄할 때 예수님께서는 일어나 외딴 곳으로 나가시어 그곳에서 기도하셨다. 시몬과 그 일행이 예수님을 찾아 나섰다가 그분을 만나자 모두 스승님을 찾고 있습니다 하고 말하였다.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. 다른 이웃 고을들도 찾아가자. 그곳에도 내가 복음을 선포해야 한다. 사실 나는 그 일을 하려고 떠나온 것이다. 그러고 나서 예수님께서는 온 갈릴레아를 다니시며 회당에서 복음을 선포하시고 마귀들을 쫓아내셨다. 주님의 말씀입니다.
그리스도님 찬양합니다.
자, 오늘 예수님이 하신 일이 뭐가 있었나 한번 보면 시몬 베드로, 예수님의 제자 베드로의 장모님을 병에서 고쳐주셨고 또 마을 사람들도 아픈 사람들도 고쳐주시고 마귀 들린 사람들도 쫓아내주셨어요. 그리고 나서 예수님이 뭘 하셨을까요? 예수님이 그렇죠. 새벽에 기도하러 혼자 가셨어요. 자, 한번 손 한번 들어볼까요? 우리 집은 집에서 가족이 같이 기도를 하는 가족 손 들어봐요. 집에서 하나, 또 둘, 또 없어요? 자, 부모님들께 부탁을 좀 드리겠습니다. 아이들 처녀성취할 때 기도해야 된다, 기도해야 된다 알려줍니다. 하지만 성당에서 아무리 노력을 해봐야 일주일에 한 번입니다. 하지만 집에서는 매일매일이 신앙의 학교가 될 수 있습니다. 아이들이 집에서 기도하지 않는다면 커서도 기도하지 않을 겁니다.
부디 아이들의 신앙은 인성과도 연결이 되고 전인적인 발전에도 도움이 됩니다. 부모님들께서 본인의 신앙도 지킬 수 있고 아이들의 신앙도 함께 지켜나가는 성가정을 이루셨으면 좋겠습니다.